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제목은 씨를 뿌리는 자가, 여러분과 저와 씨를 뿌리는 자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겠습니까? 그런데 여러 가지의 씨가 있습니다. 밭이 있습니다. 어, 씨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어떤 말씀은 정말 사랑이고, 어떤 말씀은 두려움 있고, 어떤 말씀은 복음 있고, 어떤 말씀은 복음 있고, 어떤 말씀은 구원 있고, 여러 가지로 하나님의 표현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보니까 네 가지 땅에 떨어진 씨 비유 이렇게 했습니다. 또 그런데 보니까 일 절에 그날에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바닷가에 앉아서 뭐를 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앉으면은 한적한 곳에 가면 기도하시고, 예수님께서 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시면서 또 사람들이 모이면은 하나님 말씀을 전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절에 큰 무리가 그에게 모여들거늘, 큰 무리가 예수님 오니까 아, 저분이 능력자야. 아, 저분이 갈릴리 해변에서 사람들 많이 모여놓고 막 말씀을 전했을 때 기적이 나타났어. 떡을 갖다 놓고 축사기도 했더니 막 기적이 나타났어. 환자를 놓고 기도했더니 그 환자가 일어났어. 아, 저분이야. 그러면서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를 해변에서 거기에 다 앉혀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삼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여러 가지로 말씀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런 사람은 이렇다, 저런 사람은 저렇다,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릴 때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어요. 길가에 뿌렸더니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습니다. 그런 씨가 어떻게 됐어요? 새가 먹었기 때문에 씨는 죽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에게 하나님 말씀이 떨어져서 싹이 나서 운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싹이 나서 자라서 자라서 내가 성장해서 큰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여기에 보니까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먹었다, 없어졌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오 절에 더러는 흙이 얇음으로 흙이 얇아서 그 속에 떨어졌더니 싹이 났더니 해가 나니까 그것이 말라버렸습니다. 그러면은 말씀을 들을 때는 아멘 아멘, 와, 저 말씀이 내 말씀이야. 집에 가니까 무슨 말씀을 했지 기억조차 안 나는 것이 이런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육 절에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렸다. 말랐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말씀이 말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수시로 말씀을 보고 깨닫고, 아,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가야지 그랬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말씀을 알았으면 말씀을 아는 것을 행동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예, 적용을 해야 되죠. 그 말씀을, 아, 이건 이렇구나 이렇구나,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적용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막 씨가 좋은 데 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시가 자라서 막 해갖고 있더니 진짜 씨는 잘 안 자라. 참 신기하더라고요. 시골에서 밭 두둑에다가니 콩을 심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콩이 나는데, 아니 풀이랑 다 그냥 약초를 줘갖고 약을 줘서 제초제 줘갖고 풀이 다 죽었습니다. 그래서 죽은 데다가 콩을 심었습니다. 거기에 풀도 없고 콩도 없습니다. 씨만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있다 가봤더니 콩이 요만큼 자랐습니다. 그랬더니 풀은 이만큼 자랐어요. 왜 그런가 봤더니 정말 신기하게 곡식은 잘 안 자라는데 그 풀은 엄청 잘 자라더라. 그래서 지금도 마귀의 자녀들은 막 왕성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려고 하지만은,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정말 열정으로 나가서 그것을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그 풀이 엉겅퀴들이 와서 나를 엉겅퀴가 막 엉킨다면은 그것을 다 성령의 불로 다 지져서 없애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다 없애는 것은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나갈 때에, 예수님이 나 안에 계실 때에 내가 그것을 능히 이길 수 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할 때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팔 절에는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더러는 백 배, 어떤 거는 육십 배, 어떤 건 삼십 배 결실이 된다 그랬습니다. 어떤 밭에는 정말로 거기에 어, 거름을 많이 줬더니 백 배를 결실을 거두었습니다. 그런데 농사꾼이 거름을 많이 줬을 때는 백 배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중간 정도 줬더니 안 되는 거예요. 조금밖에. 근데 조금밖에 안 주니까 삼십 배밖에 안 되더라. 그래서 농사를 진다면은 내가 열심히 그것을 가꾸고 가꾸고 해야 백 배를 거둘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때에 열심히 하는 자는 백 배를 거둘 수가 있지만은 열심히 안 하는 자는 삼십 배밖에 안 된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지금 과연 삼십 배를 거두냐, 육십 배를 거두냐, 백 배를 거두냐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감지를 주실 것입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해서 안 되겠구나. 믿음으로 서야 되겠구나. 그렇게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구절에 보니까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여러분이 귀가 있어야 듣는다 그랬습니다. 영의 귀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어느 날 꿈을 꿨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또 사람이 또 있는 걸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육의 귀가 있고 영의 귀가 이렇게 크게 다 있어요. 그래서 저게 뭐예요? 그랬더니 하늘에서 울려서 그게 바로 영의 귀다 그래요. 그런데 영의 귀가 들려 듣는 것은 우리 하나님 말씀으로 나가면서 하나님 나가는 자는 영의 귀가 뚫렸습니다. 그런데 그 귀가 깃밥처럼 꽉 막혔습니다. 근데 그거를 다 파니까 확 들리는 것입니다. 아, 꿈도 희한한 꿈을 꿨어요. 아, 그럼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가 영의 귀가 열려야 들리는구나. 영의 귀 열려달라고 여러분 기도하세요. 그러면 영의 귀가 열려서 하나님 말씀을 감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들어야 된다. 그 말씀을 이해가 돼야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삼 절 육 절에 보니까 내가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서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해라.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이 보면까 이 사람에게는 이런 분량 주고 이 사람에게 이렇게 주고. 그런데 보니까 어떤 분은 성령의 불을 받을 때에 성격대로 받더라고요. 막 성격이 막 급하고 불 같은 사람은요, 불 같은 성령을 주시고 또 잠잠하게 있을 때는 잠잠한 이슬같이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저 사람은 성령 불이 없어, 이 소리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아셔요. 여러분들이 그걸 판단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실 것입니다. 육 절에 보니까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은 예언이요, 혹은 믿으며 분량대로, 혹은 섬기며 일에 섬기는 자가 있고 또 일을 혹은 가르치는 자가 있고 혹은 일로 우리 하나님의 일을 같이 협력하게 하는 자가 있고 또 전도하는 자가 있고 또 구제하는 자가 있고 또 성실함을 하는 자가 있고 다스리는 자가 있고 여러 가지로 하나님이 주신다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그런 것을 하나님이 해주시더라 하고 믿고 나갈 때에 된다, 나는 할 수 있다 그러면서 나가는 자는 분명히 하나님이 해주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밤이 깊고 낮이 가까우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 가운데 갑옷을 입자. 우리 성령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침을 받고 우리 성령께서 우리에게 갑옷을 주셔서 성령 충만한 자는 갑옷을, 우리 영적의 갑옷을 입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그런 걸 주시고 어떤 자에게는 또 약한 걸 주시고 그 사람에 나누어 주신다 했습니다. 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욕심을 이를 도모하지 말라. 여러분과 저와 정욕을 따라서 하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나갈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주신다 했습니다. 음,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실 때는 정말 우리 생각지도 않는 것을 주시더라 그랬습니다. 예, 고린도 후서 육 장 사 절에 보니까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들로 어, 자천하여 많은 견디는 것과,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의 그 일을 열정으로 할 때에 에, 환난과 궁핍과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께 나가면서 하면 다 풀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이 하시면은 그 문제 풀릴 수 있다 그랬습니다. 갈라디아 육 장 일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들려나가든 신령한 자의 온유한 심령으로 여러 자를 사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여러분과 저와 무슨 문제가 있다면 내가 되돌아서 생각을 해보고 살펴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과 저와 기도하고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하나님이 그에게 은혜를 주시더라. 그래서 베드로 전서 이 장 이 절 삼 절 음. 갓난아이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를 구원에 이르도록 가게 한다 그랬습니다. 우리들이 구원에 이르도록 가게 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구원에 이를 때에 얼마나 기쁜지, 우리는 지옥 안 가고 천국 간다, 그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며 그리하리라. 여러분들이 주님을 만난 자는 나는 지옥 안 갈 거야 하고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제가 지옥 천국을 갔다 오고 나서 아, 나는 죽어도 천국 갈 거야, 이 마음이 있습니다. 죽어도 나는 천국 갈 거야. 천국 간다는 마음을, 단단한 마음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백성은 죽어도 살고 살아도 살고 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구 장 이 절에 이르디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르디 아니라 우리는 성령을 계심도 듣지도 못했노라. 바울이 이르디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대답하디 여러분과 저와 무슨 세례를 받았냐 뭐를 받았냐 따질 것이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께 나가는 것은 우리가 회개하면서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영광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십구 장의 육 절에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하며 성령이 그들에게 임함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더라. 여러분, 제가 예배를 드리고 안수를 해주죠. 이것이 바로 성령께서 할 때에 여러분이 받을 때에 나에게 은혜 주신 거, 바울에게 은혜 주신 거 내려간다 이거요. 받을 때 내려간다 그랬습니다. 사도행전 십팔 장 사 절에 보니까 안식일마다 바울이 당에 강론하고 유대인과 헬라인을 권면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했다. 여러분과 저와 하나님 말씀을 누가 전할 때에 달게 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라도 하나님 말씀을 전하면은 하나님 말씀을 들어야 된다. 그런 것입니다. 히브리 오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때가 오래됨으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음을 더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지. 여러분과 저와 우리는 다 초보지만은 성령께서 하신다면은 능히 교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수를 되는 것을 좋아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막 가르치는 자는 대부분 신학교에서 말씀을 많이 가르치죠. 그런데 여러 가지로 하나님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아, 나는 왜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다 주십니다. 봉사하는 것도 주시고 또 기도하는 것도 주시고 그렇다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보니까 이는 젖먹이는 자마다 어린아이에 의해 의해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젖먹이는 자는 어린아이 같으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십 년을 아버지 말씀을 들었어도 저게 뭔지 뭔지 모르는 자는 어린아이가 같습니다. 무슨 말해도 아주 말해도 삐지고 애끄고 헛거고는 사람은 어린아이. 그런데 십사 절에 보니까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가 됐다 그랬습니다. 무슨 말해도 소화를 시키는 자는 장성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장성한 자가 됩시다. 장성할 때에 하나님이 엄청 기뻐하실 것입니다. 장성한 자는 하나님이 그를 훌륭하게 그를 아, 너 잘했다. 너 이제 지금부터 정말 하나님 백성이야 하면서 하나님이 붙잡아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예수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아버지께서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무로 내게 붙여 붙어있는 열매를 맺어 그 열매는 다 아버지께 붙어있는 것이다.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은 다 아버지 한 둘레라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보니까 그 열매가 좋지 않은 것은 가지를 자르죠. 어, 봄에 되면은 포도나무를 전지를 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래서 왜 다 잘라요? 아깝게 제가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아, 이런 거 이런 거를 달아놓으면은 다른 포도까지 조금 와요. 그래서 잘라요. 이렇게 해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지옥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열매가 좋게 맞아야 된다. 사 절에 보니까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우리가 예수 안에 거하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한다 그랬습니다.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라서 내버린 거는 못된 것을 잘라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저와 가지에 붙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들어갑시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 절에 보니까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할렐루야. 여러분이 예수 안에 들어가면 열매를 맺는다고 했습니다. 조금 맺는 것이 아니라 많이 맺는다고 했습니다. 여러분과 저와 많이 맺읍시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아직도 너희에게 이른 것이 많으나 지금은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것이라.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를 모든 것을 가운데서 너희들을 가르치시고 스스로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가르쳐 주신다. 그래서 어, 성령님 성령님 그렇게 에, 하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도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성령님 저를 도와주세요. 그러면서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도와주셔서 정말 몇 시간을 기도를 했는데도 십 분 한 거 이십 분 한 것처럼 짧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서너 시간 했는데도 십 분 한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다면 기도가 어렵지 않다 그랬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 절을 보니까 갓난아이 같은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삼아라. 여러분, 신령한 젖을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인자심을 맛보면서 살아가면은 여러분이 크게 훌륭하게 이 신앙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와 믿음으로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줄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든 것과 하나님께 나갈 때에 같은 말로 하고 여러분에게 좋은 말로 하고 분쟁하지 말고, 그런데 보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가야 되는데 분쟁하는 것은 마귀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큰 교회도 또 조그만 교회도 보면 사탄이 와서 분쟁을 시키는 걸 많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집에도 분쟁한다면 집이 무너지고 교회도 분쟁을 한다면 사탄이 와서 방해를 해서 무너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곳에 선한 것을 좋아해야 돼요. 좋은 말만 좋은 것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입이 정말 복된 자는 좋은 말만 많이 나오더라. 기도하겠습니다. 전능